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바이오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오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일단은 차트가 이뻐서 방송을 준비했고요. 차바이오텍은 제가 어, 회사에 찾아가지고 아이알 발표를 듣고 왔습니다. 이 친구는 거기서 나눠준 자료에 의하면 차별적인 재무 건전성, 그리고 파이프라인 지속 발굴 및 조기 사업화, 그리고 cdmo 공장이 완공되는 거랑 앞으로 매출과 수익이 확장될 이유들을 필두로 이런 네 가지 포인트로 투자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내용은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게 제일 중요했냐? 최근에 차바이오텍이 십일월 이십칠일 날 CAR-NK 세포치료제 물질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하나 했잖아요. 근데 세포치료제는 차바이오텍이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 아, 알고 계신가요? 씨비티 일공일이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어, 엔케이셀 세포치료제고 강화된 안정성을 가졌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특이점이 뭐냐면은 여기 있는 제품은 간암 말기 환자한테, 어, 이 제품을 사용을 해봤던 거예요. 보시면은 임상 일상을 통해서 고형암 환자한테 투여를 했는데 간암 말기 환자가 예상되는 수명이 십 개월 미만이에요. 그 시한부 선고라고 하죠. 근데 씨비티 일공일을 맞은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이십이 개월로 늘어났으며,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도 여기 투약군 중에 첫 번째 사람이 칠십육 개월간 생존하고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 임상이 끝난 지금도 아주 건강하게 살아 계셔서 지금 백이십 개월이 생존 기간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걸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씨비티 일공일의 완전 관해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간암 말기 환자한테 임상한 기업 중에 박셀바이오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박셀바이오가, 어, 최근에 발표한 임상 결과에 따르면 이 친구가 개발하고 있는 고형암 치료제는 완전 관해율이 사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이 친구 시가총액 아시죠? 엄청나게 비싼 거. 차바이오텍 시가총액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현재 주가에서 구천이백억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는 특이한 게 있어요. 작년에 매출액이 팔천사백사십육 원이었는데 올해에는 목표 매출이 일조입니다. 사 분기에 매출액이 한 삼천억 정도 나와주면은 매출 일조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차바이오텍이 가는 길은 뭐냐? 지금 현재 판교에 세포공장 짓고 있는데 이거 다 지으면 이 공장, 이거 다 지으면은 삼 공장을 바로 이어서 지을 거고, 자, 삼 공장까지 짓고 판교 이 공장을 이십팔 년도에는 확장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면 매출 십 조에 영업이익 일 조가 나는 기업으로 성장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우리 매출 십 조 나오고 있는 바이오 기업이 뭐 있어요? 제가 십 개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우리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기업이 있어요. 얘 곱, 얘 더하기 셀트리온, 더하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해서 매출액을 다 합칩시다. 매출을 세 가지 기업을 다 합치면은 십 조예요. 지금 차바이오텍이 가고 있는 로드맵은 십 조짜리 기업이 되는 겁니다. 근데 조금 차이는 있죠. 이 친구들은 바이오로직스인데 이 친구는 신약 개발과 병원 운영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죠? 이 친구가 내고 있는 대부분의 매출은 병원 매출이긴 한데 앞으로는 바이오 생산 허브를 가동해서 바이오 기업으로서 성장을 하겠다라고 하니, 혹시라도 여러분 병원 때문에 투자를 시작했지만 앞으로 차바이오텍이 신약 개발과 그리고 기술 이전, 그리고 새로운 세포치료제, 그리고 세포치료 공장이 판교에 준공이 되는 것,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미래를 보신다면 지금 투자가 굉장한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다. 지금 이 친구의 시가총액은 구천억밖에 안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매출 삼조 원 정도가 나오고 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시가총액이 오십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이 친구는 매출 이조 사천억에 지금 시가총액이 이십육 점 팔억입니다. 차바이오텍으로 돌아와서 미래에 매출 십 조에 영업이익 일 조를 달성한다면 이 친구가 가야 할 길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공감하시나요? 차바이오텍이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자신있게 자기네 회사에 투자를 좀 해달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앞으로 주가 올라갈 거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소식들을 통해 가지고 음, 차바이오텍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네, 공감대가 있으시면 여러분들도 투자를 고민해 보시고요. 아, 근데 차바이오텍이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호재가 떠도 올라가는 게 좀 느려. 뭐 그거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래 걸릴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축소하는 방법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여기서 제 소개를 한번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고요. 어, 제 연락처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하는 채널입니다. 차바이오텍 아이알 발표를 다녀오면서 받았던 자료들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그리고 좀 이따가 질의응답 시간에 제가 물어본 것들 말씀을 드릴 건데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여튼 어, 제 소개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연락처를 세력버스라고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차트가 이쁜 종목들 회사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조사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려서 이거 여러분들도 공감대가 있으면 비중을 확대하거나 신규 매수 추매 다 가능하다. 근데 만약에 제가 말해드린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매력을 못 느꼈다라는 거는 공감대가 없는 거예요. 그런 기업은 절대 투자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오늘 차바이오텍 얘기한 게 여러분들이 어, 이게 오른다고? 아니 뭐 셀트리온 요즘 뭐 조정하던데, 셀트리온 오늘 사 퍼센트 빠지고 있죠. 합병일자라 그렇긴 한데 사실 셀트리온이 지금 제, 진짜 좋은 내용이 많거든요. 셀트리온이 달려나가면 이 친구도 달려나갈 거예요. 그래서 사실 배경 지식이 좀 중요하긴 한데 여튼 여러분들이 바이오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시겠다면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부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이렇게 제가 매주 한 종목씩 선별을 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려서 지금 여기 있는 종목들 이런 평단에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같이 공부하실 분이 있다면 꼭 매매를 안 하셔도 어, 요즘 트렌드 있는 종목은 이런 종목인데 다음 주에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해드리는 거를 꾸준히 보러 오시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매주 한 종목씩 영상 그리고 문자 나눠드려서 우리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과 어떻게 어, 공부를 하고 있는지 문자 내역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오시고 차바이오텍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바이오텍 관련해서 어, 이 친구의 자회사가 하나 있긴 해요. 차백신 연구소. 차백신 연구소가 인공지능과 결합을 해서 신약 개발을 하겠다라는 사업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어, 트렌드를 좀 아는 기업인 것 같은데 차바이오텍은 인공지능 신약 개발을 할 생각이 없냐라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요즘 트렌드가 이거다 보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본 건데, 차바이오텍 그때 이제 연구소 소장님이 계셨거든요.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우리 회사는 지금 연구 인력이 인공지능 신약 개발 슈퍼컴퓨터보다 능력이 뛰어나다. 그래서 우리는 계열사가 인공지능과 함께 한다고 해서 우리까지 같이 할 필요는 없다고 지금 판단을 했다. 우리 박사 인력들이 훨씬 더 연구개발 속도가 빠르고 지금 이런 것들 어, 연구해 나가고 있고, 그리고 진짜 좋은 물질은 해외에서 발굴된 신약이 많은데 그런 것들 이렇게 물질 이전 계약을 통해 가지고 가지고 오고 있다. 그러니까 나중에 신약 개발하는 회사들, 에이아이 신약 개발사들이 실력이 올라오면 맡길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우리 회사가 너무 뛰어나서 그렇지 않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주 재밌는 내용인데, 근데 저기서 근데 이제 저는 그 당시에 그 질문을 던지고 나서 답변을 들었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차바이오텍 진짜 자신감이 넘치네. 연구 인력들부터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회사가 자신이 있는 거예요. 사실 뭐 왜 트렌드를 못 따라가냐라고 비판할 수도 있지만, 근데 내가 투자할 기업이 이런 식으로 자신이 있는 그런 연구 성과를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되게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바이오텍 관련해서는 사실 외국에 수출해 나가는 거라든지 다른 재료들도 해외 사업에 대한 내용들도 이어서 계속해서 있고, 미국 호재라든지 주, 호주 호재, 그리고 중국 호재도 있고 싱가포르 호재도 있었고 많은 내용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자료 필요하시면은 제가 자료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이 오사칠구 번호로 종목명 있죠. 차바이오텍 아이알이라고 쳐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이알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뭐 아이알 자료를 읽는 것보다는 회사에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탐방을 한번 가보고 싶다. 내가 회사 주주인데 회사에 대해서 요즘 소식을 한번 질의응답 시간도 가져보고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차바이오텍 어, 주식 담당자분이 안내를 해주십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다녀온 거고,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해서 차바이오텍이 요즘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는 시기거든요. 역대급 실적을 실적이 역대급 실적이라 가지고 지금 벌써부터 굉장히 그 회사 사람들의 그 얼굴이 밝은 편이에요. 저는 회사 얼굴이 밝으면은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해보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자, 단기적으로 차바이오텍은 올라갈 수 있는 주가 범위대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하는데, 자, 이런 기업이 주가가 올라가고 조정하고 다시 올라갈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음, 제가 최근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어떤 차트랑 비슷하냐면 여기서 본 적이 있는 차트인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주가가 올라가고 조정을 하는데 이렇게 세력의 매집이 있는 종목은 이 다음번에 주가가 올라갈 때는요, 꾸준히 올라가는 편이에요. 꾸준히 올라가는데, 자, 급락이 나오죠. 급락이 나오기 전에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걸 설치를 해요. 그죠? 세력의 목표선은 주가가 조금씩 올라감에 따라서 이 친구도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죠? 근데 세력의 목표선을 찍으면 주가가 떨어지는데, 다른 예시도 하나 들어드리자면은 어제 매도한 종목인데 퀄리타스 반도체 이렇게 파란색 선에 닿은 날 윗꼬리가 나올 때 매도 청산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어, 주식은 전고점이 의미 있는 저항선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은 세력들은요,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는 편이에요. 이 파란색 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큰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이 파란색 선, 세력의 목표선이 얼마 있는지 한번 조사를 해볼까요? 자, 세력의 목표선 이 마지막 줄에 적혀 있는데 박스 제일 밑에 세력 목표선 이만 오천칠십이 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 차 목표를 이만 오천칠십 원이라고 여러분들 메모장에 한번 받아 적어 보겠습니다. 이거 메모장에 받아 적지 않으면 방송을 한 번 더 보러 오셔야 돼요. 조회수 올려주시면 저는 돈이 생기니까 좋긴 한데 그래도 받아 적으셔서 여러분들 시간을 아끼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바이오텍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저희는 일 차 목표가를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 자, 차바이오텍 말고도 제가 좋아하는 기업 중에 신라젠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 친구 매집을 해서 주가가 올라가서 여기서 팔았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샀어요. 방송 찾아보면은 제가 이날 신라젠 제가 약속드린 춤의 타점이 왔습니다. 지난번에 파신 분들 삽시다. 우와 하고 산 게 여기에요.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근데 이 친구는 쌍바닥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가지고 타점을 한 번 더 잡아드릴 건데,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랑 같이 공부하시고, 차바이오텍도 자, 주가가 급등하게 되면 이렇게 파란색 선 세력 목표선을 찍고 조정할 거다. 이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누르고 방송을 종료하시면 되면서, 밑에 보면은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요. 링크 복사하기 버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도움이 되신다고 하면은 하단에 공유하기, 링크 복사하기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혹시 주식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 사람이 차바이오텍이 여기서 지금 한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간대. 당연히 미래 가치는 훨씬 더 큽니다. 제가 이천삼십 년까지 이 친구는 앞으로 열 배 성장한다라고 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자연히 곱하기 열 배. 원시적으로 계산해보세요. 매출액 열 배 올라가면 곱하기 열 배. 근데 얘네들이 순이익이 적자에서 흑자 전환되며 바뀌는 가치가 있어요. 그건 또 플러스 알파가 붙긴 한데 일단 최소한 십육만 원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천삼십 년까지 회사가 적당히 성장하면. 그죠? 가이드에 맞게. 하여튼 여러분들이 공부를 같이 해볼 만한 사람이 있으면 차바이오텍에 대해서 이런 의견이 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우리 같이 차바이오텍 회사 한번 찾아가서 정보 달라고 해볼까? 이런 식으로 같이 의견 나누면서 어 근데 내가 이 방송을 봤는데 차바이오텍에 대해서 너무 좋은 점만 얘기해. 사실 이 기업의 리스크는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은 어, 승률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투자를 할 때 승률이 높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모든 걸 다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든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만 내면 됩니다. 더 큰 욕심이 있겠습니까? 사실 주식하는 목적은 돈 벌려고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을 통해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해서 성장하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차바이오텍 다들 수익 많이 내시고 사실 신용이 가능한 기업들은 주가가 무거운 편이라 다들 관심이 없으실 법도 한데 오늘 공부하러 오셔가지고 참 잘하셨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오십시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세력버스였습니다.